레키 스틱 중에 알루미늄 합금 스틱으로 나온 마카루 FXTA 제품이 이렇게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고 반대편엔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상태인데 TA 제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 접었는 길이는 40cm가 되고 다 폈을 때는 110에서 130이 나온다. 165 이상 키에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쓸 수 있다 하는 결합 방법도 아주 간단하죠. 이렇게 해서 쭉 당기면은 1m 10cm, 여기 speed lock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쭉 당기면 20cm가 튀어나와서 130까지 가능한 거고, 아르곤 에어 그립에 long 그립에 8도 흰 그립을 썼고 skin strap 4.0을 쓰고 헤드 부분에도 실리콘 처리해서 내리막 내올 때를 잡았을 때 착용감이 엄청나게 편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게고, 플러스 100 구성품 있는 건 24만 2천원에 팔고 구성품을 빼면 23만원 팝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면 더 플러스를 많이 드리겠습니다.